아, 여러분 앵콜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 앵콜 콘서트 Day one이 성공적으로 끝이 났는데 오늘 재밌으셨나요? 네! 저희도 덕분에 너무너무 재밌게 놀았고요. 아까 혹시 노래 부르셨어요?
아, 들었어요.
그 근데 오늘 반주가 있더라고요.
세트를 준비해 주셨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좀 잘 부르던데?
그래서
그거 기억나요? 우리 첫콘 그 마이분들 Forever 부른 거?
그래서 반주를 준비하신 거죠?
아,
근데 오늘 성공적인 게 약간 마이스럽지 않아가지고 무반, 무반주로 한 번만 부탁해도 돼요?
그니까요. 그니까.
너무 못됐어요 혹시?
아니, 아까 들었어요. 잘했어요. 자신감 가지고 할 수 있어요. 저희가 카운트 세줄게요.
그러면은 짧게만.
근데 대신 Forever여야 돼.
아, Forever야. 근데 가사를 모를 수도 있잖아.
아, 아, 어떻게 모를, 모를 수가 있어.
가사를 몰라?
그렇긴 하네. 그러면
five, six, seven, eight.
five, six, 오!
연습했구나.
엄청 늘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점점 두 갈래로 나뉜다. 킵 고잉.
세 갈래 됐어, 세 갈래 됐어.
어? 한 명이 <laughs> 방금
가사를 틀린 것 같은데.
음이 나갔는데요.
아, 아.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요. 노래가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
파도다, 파도.
오. 이게,
서프라이즈.
하하.
이게 우리 마이지 기술이야.
그것도 기술이야, 그거.
파도 타기를 노래로 한다? 우리도 못하는 일을 지금 해내고 있는 거야.
한 번도 해본 적도 없어.
근데 진짜 한 삼 년 전, 이 년 전인가 우리 첫 콘?
자랑스럽다.
그때보다 훨씬 늘었어요. 여러분 잘하고 있어요.
서로에게 박수!
<laughs>
저희도, 저희도 늘었나요? 어, 그러면은 우리 둘 다 늘을만해.
박수! 다 같이 성장했어요. 좋네요.
좋아, 좋아.
자, 그러면 이제 저희 한 명씩 짧게 소감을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엥?
소감, 어, 그냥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았고 너무 좋았다. 그리고 음, 보고 싶었고 어, 봤으니까 이제 너무 기분 좋고 행복하고 어, 우리 <laughs> 아이고 네, 아무튼 어, 마이분들도 각자 할 일 있지만 이렇게 어, 소중한 하루 저희한테 주는 거 너무너무 고맙고 어, 바쁜데 이렇게 공연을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내일도 하루 더 있으니까 어, 또 재밌게 놀아봅시다. 그리고 오늘 어, 가서 따뜻하게 샤워를 하고 잘 주무셨으면 좋겠어요. 네! 알겠죠? 고마워요, 마이분들.
네. 일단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여러분이 장발만 보면 아쉬워할까봐 단발을 하고 왔어요. <laughs> 그래서 공평하게 이렇게 단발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준비를 해서 왔습니다. 오늘 공연 여러분 덕분에 더 빛난 앵콜 콘서트가 된 것 같고요. 다음에 또 저희가 콘서트를 한다면 오늘 저희가 이렇게까지 가까이 간 적이 처음이잖아요. 근데 또 너무 가까이 가서 못 본 팬분들이 있으실까봐 혹시 다음 콘서트를 한다면 제가 좀 더 생각을 해서 여러분과 더 가깝고 즐거운 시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보겠습니다. 여기도 좁아. 근데 또 먼 데서 하면 안 보인다고 싫어할 거잖아요. 제가 모르는 게 아니에요. 좀 적당한 데서 적당한 시일 내에 또 다시 봅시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저희가 해외 투어를 다니고 와서 정말 정말 어, 좀 급하게 준비한 앵콜 콘서트지만 그래도 우리 한국 마이분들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너무 너무 좋고 어, 되게 오랜만이라 우리가 한국에서 뭔가를 한 것 자체도 되게 오랜만이라서 다들 너무 반갑고 어, 오늘 먼 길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덕분에 오늘 진짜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 보냈던 것 같고 어, 오늘 저희 매니저 언니가 저희가 되게 멋졌다고 해주시더라고요. 그게 사실인가요? 사실이에요? 네! <laughs> 저희 근데 내일 더 멋질 예정인데 내일도 오시나요? 네!
어떻게 못 오면은 질투나서 어떡해. 그래도 오늘도 귀여웠죠, 우리? 네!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고 사실 제가 처음으로 콘서트를 본 게 이 체조 공연장인데 제가 내가 뭐라고 이 여기에 서 있을지 몰랐어요. 진짜 여러분 이렇게 제 꿈을 실현시켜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사실 제가 더 큰 꿈을 꾸고 있기 때문에 그 꿈을, 아니 꿈을, <laughs> 그 큰 꿈을 또 이루어지면 그때 또 말씀드릴게요. 아셨죠? 네. 오늘 너무너무 행복했고 우리 내일 또 봐요.
그러면 진짜 마지막 노래를 한번 들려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무슨 노래일까?
무슨 노래일까요?
내가 어디로 가야 되나?
아마 내 생각에는 둘이 세 명에서 바뀌어야 할걸요?
어, 잠깐만 내 자리가 어디더라?
언니가 여기 와야 돼.
아마 여길걸요?
내가 여기 없지? 와우.
아마 제일 닝이 바뀌어야 할걸요?
내가 여기 없지?
어?
아니야, 닝닝이가 여기다.
그렇구나.
닝닝이가 여기군요.
어,
여러분 사실 이것도 다 퍼포먼스인 거 아시죠?
서프라이즈!
시간 끌려고 여러분들이랑 좀 더 놀라고.
오케이, 그럼 찐막 가봅시다.
서프라이즈! 그러면
Let's go!
다 같이, 다 같이 불러주세요.
닝닝이 앉아야 될걸요?
어?
그러게요.